베드로 전서 3장 21절 말씀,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네. 이 오늘 봉독한 말씀은 세례에 대한 말씀입니다. 세례. 우리가 세례를 많이 배웠기 때문에 이 세례가 뭔지를 지식적으로 또 연구학적으로 안다고 생각해서 우리가 생각하지만, 그러나 실제로 여기 있는 세례에 대한 이 뜻을 바로 아는 사람이 별로 없다 할 만큼 이렇게 세례는 깊은 이 세계가 있기 때문에 그 깊은 세계를 다 우리가 깨달아 알 때 우리가 세례를 통하여 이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는 구원의 표니 그랬습니다. 우리가 구원 얻는 하나의 표시다. 이런 표시를 보여줌으로 세례를 통하여 우리가 다 구원 얻는 것이다. 세례를 통하여 구원 얻는 것이다. 그걸 같아서 구원의 표니 그랬습니다. 그 세례는 하나의 표시입니다. 표시. 밖으로 들어가는 상징적인 표시입니다. 자, 세례는 어떤 것이 세례입니까? 세례의 뜻이 뭡니까? 세례는 물 속에 들어가서 또 물에서 나오는 이것을 세례라 그럽니다. 이 두 면을 합쳐서 세례라. 물을 가지고 물 속에 들어가는 의식이요, 물 속에서 나오는 의식을 세례라. 씻는다는 그런 것은 한 면만 있지 두 면을 다 포함한 말은 아닙니다. 씻을 세자, 의식 대자 이래가지고 보통 씻는 의식이라 하지만 이거는 두 면을 다 담지는 못합니다.
씻는 그 면은 한 면은 씻는 면이 있지만은 또 한 면은 씻는 면이 아니요. 씻어서 깨끗하게 하는 그 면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세례는 두 면이 있습니다. 즉 물에 들어가는 면과 물에서 나오는 면. 물에서 들어가는 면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가르치고 물에서 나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세례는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동참하는 것이 우리가 세례받는 것이라. 이 물을 가지고 상징을 했고 물에 들어가고 물에 나오는 이것을 가지고 표시로 삼아서 그렇게 할 때에 그 표시를 통하여 실상의 일을 할 때에 너는 구원을 받는다는 뜻이요. 구원의 표니 하는 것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도리니 이치니 그 말입니다. 그냥 표시라, 구원의 표시라. 우리는 항상 물에 들어가는 세례와 물에서 나오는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즉 주님의 죽으심의 이 은혜와 주님의 부활하심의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것을 물을 가지고 가르칩니다. 물을 가지고. 그래서 물은 언제나 우리가 만날 수 있고 볼 수 있고 알기 쉽도록 물을 가지고 가르치니까 이 세례를 알 수 있도록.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서 홍해 바다에 들어가는, 물에 들어가는 그 일과 물에서 나오는 그 일을 하나님이 출애굽기에서 기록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금 여기에 말씀하시기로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말은 자세히 풀어서 말하면 물에서 나오면 그 말이에요. 물에서 나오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그랬습니다. 자, 물에서 나오는 게 있고 두 가지가 있다는데 물에 들어가는 것이 있습니다. 홍해 바다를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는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아니고 죽으심입니다. 죽으심. 물속에 들어간 건 바로 죽는 거 아닙니까? 물에서 나오는 것은 죽음에서 이제는 부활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홍해 바다를 들어가고 홍해 바다 나오는 것을 세례라. 고린도전서 15장입니까? 10장입니까? 거기 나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그랬습니다. 구름과 바다, 그 바다는 홍해 바다요. 홍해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그 홍해 바다는 내가 여기 지금 물입니다. 물에서 들어감으로 인하여 세례를 받고 나옴으로 인하여 세례를 받고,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 줄 때 물에 들어가도록 했고 물에서 나오도록 해서 세례를 주었다. 이것은 하나의 구원의 상징이라, 구원의 표라. 너희들은 물에 들어가야 구원받고 물에서 나와야 구원받는다. 즉 주님의 죽으심의 은혜를 받아야 구원받고 주님의 부활하심의 은혜를 받아야 구원받는다는 뜻이요. 그래서 여기는 부활에 대한 것만 말했지 예수님의 죽으심에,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대해서는 표시는 안 됐어도 충분히 알 수 있도록 홍해바다 앞에서 물에 들어가는 일이 되었고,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 홍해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함께 생각을 해야 세례를 바로 깨달을 수 있습니다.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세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육체의 더러운 것은 뭡니까? 죄를 가르칩니다. 죄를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이 세례란 것은 죽으심의 이 은혜에 대한 것이고 주님의 부활하심에 대한 은혜에 대한 것인데, 죽으심에 대한 은혜를 지금 말한 것이 아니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했으니까 부활하심에 대한 은혜를 말하고 부활하심에 대한 은혜를 말합니다. 근데 죽으심에 대한 은혜는 무엇을 위함입니까? 죄를 제하여 버리는 것이 죽으심의 은혜요. 물에 들어감의 은혜요. 물에 들어감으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제하여 버리는 일입니다. 죄하여 버리기. 죄를 없애기 위해서 들어갔다. 죄 사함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물에 들어갔다. 죽으셨다. 그래서 육체의 더러운 것은 죄를 가르치고 제하여 버린 것은 죄에 가르쳐서 거룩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이 물속에 들어갔다. 예수님이 죽으셨다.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죄 문제가 해결 안 되고는 그 사람은 구원을 얻지를 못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시면 죄 문제를 해결하는 이면이 가장 중점적이요. 그래서 더 육체의 더러운 것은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부활하심은 죽으심으로 인한 죄를 제하여 버리는 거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심은 뭐를 위한 것입니까? 하나님을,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 자, 이게 뭡니까? 선입니다. 선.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 우리가 선이 있어야 구원이 되지, 죄만 없다고, 죄만 제하였다고 구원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죄가 없어야 되고 거기서 더해서 선이 있어야 됩니다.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과 하나 되는, 하나님 중심이 되는 그것이 되어야 구원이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무엇이? 선한 양심이. 선한 양심이 선을 향하여 찾아간다. 선을 향할 수 있는 이 사람이 되게 한다, 그 말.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너는 선한 양심이 앞장을 서고, 그 다음에 선한 양심 뒤에는 무엇이 서야 됩니까? 무엇이 또 따라갑니까? 말씀의 은혜가 따라가야 됩니다. 또 그 뒤에는 뭐가 따라가야 됩니까? 성령의 은혜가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선한 양심이, 하나님 찾아가려는 선한 양심이 제일 앞장, 맨 앞에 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서는 것이 말씀의 은혜, 세 번째 서는 것이 성령의 은혜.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과 딱 하나가 되면 선이 이루어졌다. 하나님 중심이 이루어졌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서 하나님과 하나 된 이것으로 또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는 사람을 향하여 찾아가서 사람과 하나가 되는 의의 양심이 사람을 향하여 찾아가는 이 일이 마지막으로 또 돼야 됩니다. 의의 양심, 선한 양심이 있고 의로운 양심, 즉 의의 양심이 있다. 의의 양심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향하여 찾아갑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요. 의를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이웃 사랑이 그 다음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구원이 되는 겁니다. 제일 큰 계명은 하나님 사랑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 두 번째 큰 계명은 사람 사랑이라, 이웃 사랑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일 큰 계명은 선을 이루는 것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큰 것은 의를 이루는 것이라. 그 이루기 전에 기초적으로 먼저 될 것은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인하여 죄를 제하여 버리는 거룩이 먼저 바탕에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죽으심과 부활하심이니까. 죽으심과 부활하심이니까. 그러니까 육체에 더러운 것, 즉 죄를 제하여 버리는 이 거룩이 죽으심으로 인하여 이 은혜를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선을 이루어야 되고, 또 그 다음에는 의의 양심이 사람을 향하여 찾아가서 의를 이루는 이런 일이 될 때 그 사람이 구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기초는 주님의 죽으심과 주님의 부활이 가장 밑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의 이 은혜는 거룩을 이루기 위함이요, 우리의 죄를 제하여 버리기 위함이, 주님의 부활하심은 선과 의를 이루기 위함이라. 선과 의를 이루기 위함이라. 그래서 이 선을 이루기 위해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했습니까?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갈 때 선을 이룹니다. 선한 양심이.
자, 양심이란 것은 말씀의 은혜와 성령의 은혜와는 다릅니다. 말씀의 은혜와 성령의 은혜는 신적 요소입니다. 인적 요소가 아니에요. 근데 양심은 인적 요소요. 인적 요소 중에서 가장 깨끗하다고 여기는 그 마음이 양심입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감정도 의지도 또 판단도 지식도 온갖 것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 많은 마음의 이것들이 행동을 할 때 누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해서 감정이 제일 앞설 때도 있고 이성이 제일 앞설 때도 있고 의지가 제일 앞설 때도 있고 서로서로 그때그때마다 다르다 그 말이에요. 다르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그 많은 마음 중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거나 사람을 향하여 찾아가는 데는 마음 중에서 어떤 마음이 제일 앞장서야 되느냐? 어떤 마음이 선봉장이 되어야 되느냐? 어떤 마음이 우리의 마음 중에서 그것이 발탁이 되어서 제일 선봉장이 되게 하는 일을 해야 되느냐? 양심이에요, 양심. 양심이라는 것은 자기 현재에서 가장 옳다고 여기는 인적 요소입니다. 인적 요소 중에서 아, 이것이 가장 옳지 않느냐. 이걸 양심을 선봉장으로 세운 것이요. 대장으로 삼은 겁니다. 다른 마음은 다 그게 대장에 굴복하는 그런 것이 될 때에 그것이 굴복하는 그 마음이 되고, 이 양심이 앞장설 때 그것을 가지고 이렇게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찾아간다. 의로운 양심이 하나님을 찾아간다. 그래서 양심은 선한 양심이 있고 의로운 양심도 있고 거룩을 양심도 있고 거룩한 양심도 있고, 거룩을 이루기 위해서 내 양심이 나아갈 때, 의를 이루기 위해서 선을 이루기 위해서 그 일을 나아갈 때 그 양심이 앞장을 섭니다. 그 양심이. 다른 양심은 아무리 앞장서봐야 마지막은 구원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왜 죽었습니까? 왜 부활했습니까? 거룩 때문에 우리에게 의와 선을 주기 위해서 죽고 부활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적 요소인 양심이 앞장서서 거룩을 행해야 되겠다, 의를 행해야 되겠다, 선을 행해야 되겠다, 이렇게 내 양심이 제일 먼저 착수를 해야 됩니다. 양심이 일에 착수를 시작하고 그 다음에 누가 따라간다 했습니까? 말씀의 은혜가 뒤따라가야 선을 향하여 선에 도달할 수 있고 의에 도달할 수 있고 거룩에 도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양심이 제일 앞장서고 그 다음엔 말씀의 은혜가 말씀이 그 뒤에 따라가고 그 다음 제일 마지막에는 성령이 그 뒤에 따라가면 그때는 의를 이루고 선을 이루고 거룩을 이룹니다. 이게 구원이라 그 말. 이 구원이라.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필요하고 구할 것은 뭐냐? 불의한 자가 구할 것은 양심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주여 양심이 선봉장이 되게 해주옵소서. 내 양심이 쿡 처박혀서 다른 마음에 다 눌려져서 힘을 못 쓰는 그런 죽은 양심, 화인받은 양심이 되지 않도록 내 양심이 선봉장이 되고 내 양심이 머리를 들고 제일 앞장설 수 있도록 해주옵소서. 그 다음에 그 뒤로 진리가 따라가고 그 뒤에는 성령이 따라가서 그 사람이 의를 이루는데 선을 이루는데 거룩을 이루는데 완성이 되도록 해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해라. 이런 기도를 해라. 자, 양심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를 얼마나 합니까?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떠나서 성령의 은혜를 떠나서 내 양심이 생각하기로 이것이 가장 옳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는 그 양심이 앞장서서 가야만 그 뒤에 말씀이 따라갈 수 있습니다. 벌써 인적인 요소인 양심이 벌써 아, 이거는 옳지만 이거 따라가면 안 되겠다. 이러면 그 말씀이 그게 따라가지 못합니다. 성령의 은혜도 거기에 동참 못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김인봉 목사님은 항상 양심을 강조해서 신앙의 착수는 양심부터 시작해야 된다. 인적 요소인 양심, 이때 양심은 신앙 양심을 가르칩니다. 세상 양심이 아니고 세상 지식에 바탕 둔 세상 양심이 있고 성경 지식에 바탕 둔 신앙 양심이 있습니다.
성경 지식에 바탕둔 요 신앙 양심을 인적 요소이기 때문에 우리가 힘쓰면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신앙 양심의 인적 요소인 양심 힘을 쓸 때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것이 말씀의 은혜예요. 이건 신적 요소입니다. 또 성령의 은혜예요. 신적 요소입니다. 이렇게 인적 요소에서 신적 요소와 이렇게 교체가 돼서 나중에는 말씀에 우리가 종이 되고 성령의 종이 될 때 비로소 그 사람은 의를 향하여 나아가서 거기에 도착하게 되고, 선을 향하여 나아가서 거기에 도착하게 되고, 거룩을 향하여 거기서 나아가서 거기로 나아가서 거기에 도착하게 되는 이 구원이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오늘도 이렇게 요 본문에 있는 것처럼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여기에 더해서 오직 의의 양심이 사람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그렇게 해서 항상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향하여 찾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시작은 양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성령의 은혜입니까? 양심입니다. 양심부터 시작해서 그 뒤에 따라오는 것이 말씀의 은혜요. 그 뒤에 따라오는 것이 성령의 은혜요. 마지막 성령의 은혜를 통하여 의에 도달하게 되고 선에 도달하게 되고 거룩에 도달하게 되는 이 구원이 되는 겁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 지금 카카오 TV가 어제부터 채팅창이 이제 중단이 됐으니까 유튜브로 들어가서 거기서 참석 표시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이라 이게는 어떻게 표시가 되는지 잘 모르다 그러니까 유튜브에 들어가서 참석 표시를 하면 앞에 먼저 들어온 사람은 볼 수 있어도 자기 뒤에 들어온 사람 볼 수 있어도 앞에 들어온 사람은 볼 수 없는 것이 아닌가. 그 좀 구조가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실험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